네, 안녕하십니까. K하입니다. 9월 3일 수요일입니다. 태풍 마이삭이 여기 태백 지역을 지나서 강릉 동해안 쪽으로 빠져나가고 있답니다. 지금 7시 30분이 조금 지났습니다. 아직도 여기 태백에는 비바람이 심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황지천에 나와 있는데 엄청납니다. 황지천 장성여고 다리 앞에 나와 있습니다. 남해안 부산 쪽에는 뭐 인명 피해도 있었고 많은 피해가 있었다고 하는데 여기 태백에는 고지대다 보니까 그 정도의 피해는 없습니다. 좀 축대가 무너지고 야산에 산사태가 좀 나고 그 정도인데 마이삭 이대로 조용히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침 6시에 황지천에서 알려드렸는데, 보도를 해드렸는데, 지금 1시간 반이 좀 지났습니다. 7시 40분입니다. 아직도 물이 엄청납니다. 이럴 때일수록 집안에 계시고 창문이나 문단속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1시간 후면은 마이삭이 동해안 쪽으로 빠져나간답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아우, 뭐 서 있을 수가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비 피해 없이 좀 조용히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문곡 경로당 앞인데, 아, 참, 바람이 아주 세찹니다. 이렇게, 그냥 아무 피해 없이 무사히 그냥 빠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이삭 대단합니다. 예, 태백 황지천 장성여고 다리 앞에서 K하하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